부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민주당 의원이고 최고위원으로 일하고 있는 신경민입니다. 오늘 여러분이 만나시는 이해성 후보는 저와 삼십 년 지기입니다. 엠비씨의 앞서거니 뒤서거니 입사를 했고 같이 방송을 오랫동안 했습니다. 이 후보는 부산을 매우 사랑합니다. 입만 열면 부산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후보의 또 하나의 강점은 경제를 매우 잘 아는, 그래서 경제를 아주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송기자였습니다. 이 후보가 정치의 뜻을 두고 엠비씨를 떠나서 그 뒤에 저도 정치계에서 다시 만났죠. 그래서 이 후보는 정치, 경제, 언론, 그리고 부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아마 쉽게 이 책을 통해서 설명을 할 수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이 후보를 이 책을 통해서 만나시고 그를 이해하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